준비 준비.
준비 시작. 아 거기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?
뭐야? 한국 영화만 있는 거야?
그건 모르지.
아.
힌트.
힌트. 어?
성준.
아 성준.
겨울연가.
시원.
시원.
겨울왕국.
다, 영- 다 영화야? 다 영화?
영화
영화 영화. 앉아 앉아 앉아.
뭐 어떻게 보면 겨울왕국은
아니, 안 보여.
안 보여, 뒤에 뭐?
포함이야.
아, 야, 좀 이렇게 해서 앉아봐. 안, 아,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안 보여 한 번에.
질서 질서를 맞.
어, 이게 손을 손을 봐야 되는데.
아 그럼 이렇게 사이사이 앉아.
아 사이사이 좀 앉아줘. 안 보여가지고.
안 보여. 진짜.
아 어렵다 생각보다.
자 갑니다. 준비 시작.
와.
뭐야? 아, 나 근데 아 뭐야 이거?
아 뭐야?
저거 모르겠다 하면 내가 해줄게.
빨리 해, 어, 빨리 해.
뒤에 뒤에 모르니까. 신과함께. 아니
제가!
아, 채연이 됐다.
신과함께 죄와벌.
아.
고맙다 순. 일어나.
너 그거 해야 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.
요한,
요한 요한.
와 어렵다. 씨발.
자 다음 준비 시작.
제가!
제가 재현이 빨랐어.
보헤미안 랩소디.
아.
오케이. 존나 잘하네.
잘한다. 야, 존나 빠르네.
준비.
역시 나한테 썼다밖에 없다.
시작.
터미네이터? 진짜 빡통들
아 뭐냐?
빡통들밖에 없다. 지송?
동네 영화야.
영화.
힌트 줘? 멈춰봐. 손 들지 마.
어.
힌트 준다?
어.
힌트 딱 말하면서 그때부터 손 드는 거야. 송강호.
우진.
어.
아.
송강호?
5, 4, 3, 2,
시작. 시작.
1.
아,
택시 운전사.
아.
확실히 운전사야 운전수야.
운전수. 운전수와?
시원!
아니 아니 정확하게.
운전. 수.
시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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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!
우진. 우진.
누구야? 누가 누가 빨랐어?
이거 너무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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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
이거 넘어가 그냥.
그냥 넘어가자.
저 맞췄는데. 저.
준비 시작.
시원! 스파이더맨 파프롬홈.
오!
나 잘하네.
뒤에 뭐라고?
나 뒤에 걸 몰랐어. 스파이더맨 알아.
맨날 씨발 영화만 보고.
영화 보지.
왜 이렇게 빨리 못 맞추지?
준비 시작.
뭐야?
뭐야 씨발 저거. 엄마. 학교.
아 잠깐만.
왔다.
허거.
엄마 학교 왔다. 많이 들리는데?
아 지금 엄마 은밀하게 위대하게.
요한 요한 요한. 아 맞아.
와, 씨발 어떻게 알아?
야,
야, 씨발. 엄마 학교 왔다. 엄마 학교 왔다.
엄마에서 아니 천재.
나도 아 얘기하지 마, 씨. 엄마 야, 엄마, 엄마, 엄마 학교 왔다.
안 보여.
준비 시작.
뭐, 나, 나 하나 모르겠어.
안 보여.
와 모르겠다.
아빠, 화이팅?
아니 닥쳐.
아빠 화팅. 아빠 화투요. 이모티콘 같아 그냥. 어, 씨발.
어.
완벽한타인.
어.
아, 봤는데.
완벽한타인? 이거 어떻게 알아?
두 개 남았다 두 개.
존나 신기하지? 어렵. 어, 저는 이랬어. 어떻게 알지 이걸? 자, 두 문제 남았다. 준비 시작.
덜덜덜.
자기가 정답!
도둑들.
어, 신서유기 보시나 봐?
덜덜덜 덜덜덜 난 놈놈놈.
안 보고 있어.
자, 마지막 문제야.
이거 맞춰야지.
시작.
키키.
형준.
성준.
킹콩. 오.
어, 킹 공이라고 한 것 같은데.
잠깐 못하겠다.
문상은 문상은 뭐.
야, 몇 개 없어. 어 있긴 있네. 7번.
당첨번호 7번.
12번.
일단 일단 몰라 우리는 숫자로 너네 다 숫자로 기억한다.
뭐? 뭐? 비오티 화장 비오티.
난 뒤에서 넣는데. 어 비오티 좀 있나 본데. 상당히
아왜 루베시야?
야, 꼭 표정 그렇게 해야 돼?
느껴?
너 건 내가 절대 안 뽑을 거야.
어, 안 돼, 이거.
몰라 좀 이따.
당첨번호
2번.
뭐라 해봐 이거.
걸어가.
지한이 되겠다.
이거 연결하게?
어.
간다. 당첨번호 5번.
아. 오.
자, 넣으세요.
어 멤버 없네.
어, 멤버 없네.
보여줘.
야, 재민이.
야, 10개도 안 됐다.
재민이 하나 가져가냐?
찍어줘.
형 당첨번호 9번.
아!
이거 한 개밖에 없을 것 같은데.
피곤해.
뭐야 이거?
방향제 방향제. 가, 갑니다.
예.
선생님들.
고고.
아, 맞다. 자동차 봤는데. 어, 제 자세랑 표정이 너무 건방지다.
방향제 안 넣었어 아예.
넌안 넣었어.
당첨번호 6번.
신혼부부 재강이가 가져가라.
야 혼수 마련해라.
아, 혼자 해라.
짜잘짜잘하게 넣지 말자. 힘들다 쓰기.
재강이 나온다.
문제가
당첨번호 8번.
오케이.
뭐, 뭐, 뭐라고 이거?
야 존나 많이 넣었더만.
한번 넣어보고 싶었는데.
많이 넣었지?
한번 잘 맞을 것 같아.
나 아예 안 나오는데? 난 이거 뭐 매년 나와가지고.
일단 가습기 땄어.
어?
맞아 힘드시면
일단 가습기 땄어.
11번.
예!
많아져.
현금 현금은 다 걸었을 것 같은데.
돈이 돈 돈 많은 돈 되는 건 많이 넣지.
긴장돼? 잡았다.
괜히 몰빵했어. 끝나고 알려줄게 내가.
오, 당첨번호 2번.
나.
오.
제발.
자, 당첨번호는 1.
와! 어, 정석이 과연?
어. 자, 정수기 필요한 사람 정수기 주한이
많아 많아. 진짜 많다. 와.
와 존나 많아?
기도하고, 주한이 기도하고요.
이런 느낌 처음인데.
주한이 기도하고요.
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?
긴장. 잘, 잘 뽑아줘.
기명 말 말하는 거.
갑니다.
아 사귄다고? 제발 같네 씨발. 아.
당첨번호 10번.
아, 그, 이게 아, 안 됐다.
누구야? 덕기야? 아.
뭐야 에어컨 누가 넣었을까?
에어팟이야?
아야.
에어팟 많아. 에어팟 나 에어팟. 나 안 넣었어.
잘 찾다가
뭐 안 넣은 척 하더니 맞네.
제발.
잘 찾다가
비싼 거
안,
뭐야?
차이가 가져야 돼.
안타깝다고 쳤는데 목숨 너무 무슨.
매운 냄새 뭐야? 매운 냄새.
곱창전골.
갑니다.
빨리 기도해.
7번
아 에어팟.
어? 당첨번호 13번.
아! 오, 시경이! 제발 1번!
갑니다.
제발!
십, 태, 태지 14번이야.
7번 7번.
여기 여기는 나도 한 개 넣었어.
1번.
과연 오 씨발.
14번.
1번?
14번.
10번대야?
어? 당첨자 여기다 벌.
여기다가
14번.
1번.
오!
오! 1번입니다. 두개 있어.
오케이.
애플워치 한번 가자!
가보자.
자, 많아.
아, 야.
잘 뽑아.
샌디 너 여기다 올빵 있어?
나 어.
잠깐만.
이거 이거 한번 섞자 이렇게.
그래 그래.
마지막 건데.
아니 잠깐만.
잘 섞어 잘.
이거 막아봐.
야 근데 너 어차피 안 했잖아.
너 나 안 했어. 뭐야 왜 이렇게 없어?
소리가 없어 보일 뿐이야.
많아 많아.
야 태준이 안 한대 이제 나간대. 태민이 옆방원 됐다고 이제
어 나 탈퇴 선언. 씨발.
1번.
마지막 7번? 에어팟. 아 아니 애플 애플워치.
어,
아 그렇지.
애플워치.
아 씨발 나 아니다.
2번.
와!
와!
와! 와!